오늘은 복습의 날입니다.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플레이리스트에 가셔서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보시고요. 한번 봤으면 육 개월 동안 꾸준히 한번 따라와 보세요. 육 개월 뒤에는 성취감과 보람 그리고 향상된 영어 실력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기억 안 나는 게 많았을 거예요. 그게 정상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계속 복습을 해주는 거거든요. 한번 보고 나서 아 그래 맞다 이거였지, 아 까먹었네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다시 영상 처음부터 보면서 다시 외우셔야 돼요. 오늘 복습하는 거 다시 여러 번 보면서 외우셔야 됩니다.